안녕하세요. 당신의 별에게 사랑과 행복을 전해드리는 국민커피차더자유입니다.
오늘 더자유가 다녀온 곳은 일산의 jtbc 스튜디오인데요. 바로 한블리, 한문철의 블랙박스 리뷰 녹화 현장에 다녀왔답니다. 제작팀 담당자분의 안내로 보안실에서 나오셔서 주차와 전기 연결 도와주셨어요.
내가 너라면 그냥 날 사랑할 텐데.
슈퍼주니어 규현님이 출연하게 되어 팬분께서 응원의 커피차와 크로플, 츄러스, 도시락 등을 푸짐하게 트럭 한 가득 선물해 주셨답니다. 출연진은 이수근, 규현, 한보름, 기욤패트리, 우주소녀 수빈이 출연합니다. 이곳은 일산의 jtbc 스튜디오입니다. 녹화가 시작되기 전에 미리 출근하는 스태프분들께 9시 30분부터 음료 제공을 해드렸고 1부는 11시까지 운영되었으며 2부는 15시에서 16시까지 1시간만 진행하기로 했는데요. 중간에 인터미션 타임을 3시간이나 주셔서 충분한 휴식으로 충전해가며 여유로운 서포트가 진행되었답니다. 방청객까지 모든 스태프 출연진 분들 충분히 드실 수 있도록 많은 양의 음료가 준비되었고 또 간식으로 크로플과 츄러스도 오전 오후로 나누어서 준비되었는데요. 오전 1부 시간 간식은 크로플을 준비해드렸고 오후 2부 시간 간식은 츄러스를 준비해드렸답니다. 크로플과 츄러스는 꺼내놓기가 무섭게 소진되었고 정말 스태프분들께 인기짱이었어요. 1부 녹화가 끝나고 휴식 시간에 규현님 나오셔서 매니저분과 차를 타고 어디론가 가시는 모습을 봤는데 어느새 인증사진은 트윗에 올리셨네요.
갑자기 내게 나타나준 너, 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지. 첫눈에 반한다는 이야기가 널 보는 순간 이해가 됐어.
규현님은 따뜻한 캐모마일과 로즈힙을, 매니저분은 아이스 아메리카노 2잔을 주문해 드셨답니다. 오늘도 더자유 모든 음료와 크로플, 츄러스 간식까지 맛있게 드셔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국민커피차 더자유를 이용해주신 팬분께 감사드리며 한블리 시청률 대박과 슈퍼주니어 규현님의 꽃길을 응원합니다.